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예요. 잘 안 보여 이거. 이씨, 뭐야 뭐야. 힘들어 먹어. 죽나요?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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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깜짝이야. 개깜놀. 자, 이거 한번 풀어봅시다. 이게, 음, 음, 자, 공략을 몰라서 보고 왔어요. 이 막히는 게 승질나거든요. 이, 이건가요, 이거? 아, 이거 아니네요. 이건가요? 그리고, 요거. 오케이. <clears throat> 한 개 더 있나요? 없죠? 다 풀었죠? 여기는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음, 여기 다 풀었을 것 같은데 다른 거는 다 먹고요. 가봅시다. 음, 어, 이거 뭐죠? 제초제 함, 합성. <clears throat> 사십삼 번 제초제 합성. 빈 카트리지를 용액 주입기에 넣는다. 필요한 양만큼 유엠비 이건 이십 일 추가한다. 즉시 냉각시킨다. 사십삼 번 식물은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불행한 사고라도 발생한다면 통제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측하지 못한 사건이 발생할 경우 위 지침에 따라 제초제를 제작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coughs> 아, 제초제 냉각. 음, 뭔지 모르겠어요. 설마 일어나는 거 아니지요? 일어날 것 같아. 안 일어나네요. 다행이다. 야, 여기 뭐 포션 같아, 포션. 체력 먹는 거죠. 알피지 게임에 포션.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Manual mode engaged.
어, 아,
Adjust amount of solution to match cartridge capacity.
오케이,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아예 바꾸고. 이거 뭔지 몰라요. 이걸 조금 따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똑같잖아. 아, 음. <clears throat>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이제 알았어요. 오케이. 열어놓고, 이걸 바꾸고, 아니지. 아니, 바꾸고, 음, 이거 바꾸고, 이것도 바꾸고, 이쪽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바꾸고, 여기다 넣고, <clears throat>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거랑 바꾸고, 이거랑 바꾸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이거는 대충 눈대중으로 그냥 맞췄어요. 할 줄 몰라요. 대충 보고 했어요. 빨리 가시다, 빨리 가시다, 빨리, 빨리, 빨리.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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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쭈시. 저쪽에 뭐 있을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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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이쪽에 길이 없네요. 이거나 먹었어요. 이게 뭐야, 이거. 또 있어. 아이씨. 야이. 아, 이건 한 방이구나. <clears throat> 아, 졸라 힘들겠는데. 다시 해야 되나, 그거. 아, 아닌가요? 검사 한번 해봅시다. 된 건가요, 이거? 어, 된 거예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안 뜨지요, 이거? 아, 이걸로 다 쓰고. 아, 몇 발 없는데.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떨어지세요, 그냥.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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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벌써 죽어요. <clears throat> 길이 여기 있어요. 아, 초보다 보니까 이게 많이 빡시네요. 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저 뭐죠? 아니에요. 저쪽으로 가봅시다. 오, 어두워요. 총 맞고, 총 맞고.
아, 어이, 놀라라. 그림자 보고 놀랐어. 아, 좀비인 줄 알았어. 벽에 붙어있는 좀비. 여기 또 길이 있네요. 아, 이거 그거 있어요. 여기 벽에 뭐 끓긴 거 봐. 와, 트로피. 트로피 뭐 사용하는 데 없는 것 같아요. 먹자마자 다 사용한 표시가 떴어요. 뭐야 이거. 자, 봅시다. 아, 가봅시다 빨리. 뭐 아무것도 없어요. 어, 뭐야. 오케이. 뭐 먹었어 먹었어. 확실히 먹었지요? 갑시다 갑시다. 문이 저거 뭔지 모르겠어요. 아, 아 답답해. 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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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씨. 아씨. 큰일 났어. 피. 이거 싸야 같아. 장착. 죽어. <clears throat> 아, 가봅시다. 우씨. 여기 뭐 없나요? 없어요, 없어요. 알았어, 알았어. 아, 총 하나 깐 거. 이제 일로, 일로. 여기 아이템 없나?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없어요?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이 아이템 먹을 거 없어요? 와, 졸라 어두워요. 장난 아니게 어두워요, 장난 아니게. 아니, 이게 왜 갑자기. 샷다 맞다. 샷. 뭐야, 이거. 뭐야, 뭐, 크르 거리고 있어. 아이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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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뒤에, 뒤에. 문 닫아, 문 닫아. 아, 문 안 닫았어요. 큰일 났어, 문 안 닫혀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기 좀 볼게요. 뭐야, 총 하나 깐 거야.
아, 좀. 이거 뭐야? 누군가의 기록. <clears throat> 이거 한번 봅시다. 모두가 식물처럼 변해버렸다. 죽이고 죽여도 또 돌아온다. 모두, 모두 불태워버리자. 모조리 불타 검은 재가 될 때까지. 달리 방법이 없다. 그 아까 그 여드름 같은 게 달린 거 있잖아요. 식물. 몸에 식물 달고 다니는 놈. 그놈 얘기하는 것 같아요. 불태버리자. 재가 될 때까지. 불을 태우면은 뭐 재가 되는 것 같아요. 유탄 그걸로 쏘면 될 것 같아요. 유탄. 아, 이거구나. 이걸 그때 갖다 꼽은 거야. 아까 아무것도 뭐 하는 거 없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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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이템 아이템. 빨리 열어주세요. 어디야? 설마 아, 이거 돌아왔어요. <clears throat> 오, 고급 고급 합쳐봅시다. 고급 좋아. 아, 총알이야. 고급이랑 고급이랑 합치면 총알이에요. 고급이랑 합치면 안 되는 건 보니까. 오케이, 알았어요. 고급이랑 합치면 안 합칠게요. 고급이랑은. 아, 빨간색이 없네요. 아, 지금 빨간색이 있어야 되는데 빨간색이 없어가지고 이거 넣어둡시다. 넣어둬 넣어둬 넣어둬요. <clears throat> 세이브 세이브 해줘도 돼요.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요. 죽으면 뭐 짜증나요. 이상한 데서 막 새로 시작하고 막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가 맞나? 오, 이쪽에다가 모르겠어요. 여기 맞는지. 아니네요. 뭐야 이 아니에요. 아, 뭐야? 뭐죠? 아, 진짜. 아, 아, 나. <clears throat> 어? 이쪽이랑 이쪽이랑. 잠깐만요. 저쪽에 한번 가봅시다. 아, 길이 없어요, 이쪽에. 길이 아직 안 열렸어요. 안 뚫려 있어요, 길이. 이쪽에 가가지고, 괜히 돌았다. 이쪽에 가가지고 그거 한번 합시다. 아까 그 뭐고, 초록색, 뭐 액체 뭐 들은 거 있잖아요. 초록색 액체. 이거 뽑아봤잖아요. 그거 한번 넣어봅시다. 이쪽에 넣으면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여긴가요, 여기?
Senior staff clearance required for computer access.
아이, 건방지게 컴퓨터 주지. 빨리 열어. 아, 이거 어디죠? 어디 있을까요? 이거 뭐야? 아, 저거.
Oh, God. That's terrible.
이쪽에서 먹을 건 없어요. 아, 이게 뭐 깨면 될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아까 죽였잖아. 왜 일어나세요? 진짜 일어나지 마세요 좀. 아, 귀찮아요. 일어나지 마세요. 여기서 이거 한번 꼽아봅시다. 이거 아까 그 채웠죠, 액체. 사용돼, 사용돼, 사용돼. <clears throat> 아니,
Error. Solution temperature is outside acceptable range.
뭐야 이? 아니 왜 이? 왜요? 뭐예요 이거?
Error. Solution temperature is outside acceptable range.
아, 큰일났어, 큰일났어. 이쪽으로 봅시다. 아, 길 없어, 길 없어. 으,
Fucking hell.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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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드름 터질게요. 죽어.
여기서 뭐야? 아니죠? 여기서 뭐 더 채우는 거 아니야. 끝나. 여기 끝났죠, 확실히. 다른 거 뭐 없어요, 보니까. 이 중간에 한번, 어, 뭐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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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랑 합쳐야지 아무래도 그거 되는 것 같았어요. 아이씨. 아까 잘못 깨졌어요, 그거. 보니까 잘못한 것 같아요.
Jesus.
죽어요, 좀. 아, 좀 짜증나, 진짜. 일어나지 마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위로 한번 가봅시다. 모르기 때문에. 제가 됐잖아요. 제가 됐으면 좀 죽으세요, 좀. 아, 이 여섯 발 있어요. 예. 이거 나 먹었어요. 안 죽었었나, 아까. 아, 여기로 가는 데가 없어요, 길이. 여기도 아까. 아니죠? 이거 한번, 사, 한번, 한번 써볼게요. 아, 끄떡없어요. 뭔가 아니죠? 아, 저 끄떡없어, 끄떡없어. 쓸데없이 총알 나오겠어요. 다 죽었어요. 길을 모르니까. 아, 자꾸 갔다 갔다. 여기에 분명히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저도 못 써. 저도 일어났어요. 오, 뭐야. 아, 지도요, 지도. 길 없나요? 아, 길 없어요, 길 없어요. 여기 있는 게 다예요, 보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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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지금 왜. 아이, 진짜. 귀찮게 지리. 아까 죽은 거 아니었나?
Shit.
이, 아이씨. 비키세요. 아, 진짜 땀나게. 자, 이거, 이거, 이거 먹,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이씨, 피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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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났어. 아, 아까운 거. 아, 진짜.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거 하나 빱시다. 이거 빨아먹어야 돼요. 저쪽에다 뭐 넣는 것 같아요. 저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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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먹은 거. 이거, 이거, 이거. 사용. 아닌가? 아니, 왜요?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유, 그러지 마세요. 문 안 열리나, 여기? 여기 문 아니에요. 아, 쓸데없이 왔다 갔다 했어, 이게. 이래서 왔다 갔다 총알 낭비했어, 이거. 아, 나 진짜. 이거나 먹었어, 이거. 아이. 아, 나 진짜. 이거, 이거. 아, 아, 진짜. 아, 암 걸려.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자꾸. 그러지 마세요. 아유, 좀. 진행 좀 합시다. 스토리 좀. 음, 한번 봅시다. 그것은 뭐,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없고요. 탄하고 다 그대로지요, 이거. 아무래도 이쪽에 가가지고, 한번 봅시다. 아까 그게 안 맞았지요? 분명히 돌아가가지고, 음, 돌아가면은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요? 아니에요. 여긴가요? 여기에서 자, 여기 세이브 하고요. 여기 온 김에 아, 다 그거를 개조를 해버려가지고 아, 그걸 안 먹고 왔네. 지하에서 유탄. 아, 상관없어요. 가가지고 맞는 거 보면 맞을 바에. 이거 없네요. 이 문 너머에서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쳐, 쳐, 쳐. 여기 맞을 거야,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제발 맞아라, 제발. 아, 뭐야. 뭐예요, 이거. 왜 안 맞아요? 이거 아닌가요? 아, 안 걸려. 저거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일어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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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어. 가래 뱉는 소리 나. 가래 뱉는 소리. 아우. 돌아가 봅시다. 길을 찾아야 되니까. 뭐 없어요. 여기도 뭐 없어요. 여자한테 한번 가봅시다. 근데 책상에 뭐 있나요? 아니네요. 뭐 창고가 있어. 창고 있어요. 얘한테 뭐야? 아니 잠깐만. 이거 있잖아요. 안 돼요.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답답해. 철사맞게 내려가죠. 몸, 몸을 막 이리저리 흔들면서. 여기 뭐야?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내려가나요? 야, 흙탕물 내려가는 거 보소. 배경 보소.
여기 뭐 있나요? 이쪽에도 왜 이런 거 설치해놨지요? 왠지 모르겠어요. 아니, 저기 볼 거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뭐야? 어, 뭐죠? 아, 애가 여기 있었나? 아, 여기 있었. 애가 여기 있었어요. 네. 얘 아프죠? 얘 아파요. 아파. 얘가. 아, 바이러스 퍼진다, 쟤. 음. 들어가 봅시다. 아, 이쪽에서 결국 여기서 아무것도 할 게 없었어요. 여기도 못 고요.